네, 안녕하세요. 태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주연입니다. 자, 오늘 태웅 볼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태웅 오늘 바로 조금 반등이 나와줬죠. 자, 근데 아마 오전 중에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조금 하락했을 때 3만원 밑으로 빠졌을 때 어느 정도 조금 손절하신 분들도 있으시지 않으실까 싶은데, 자, 지금 현재 소통방에 제가 오늘 날짜로 어떤 얘기를 조금 해드렸냐면 7월 7일 날짜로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린 게, 자, 지금 현재 미국 빅테크 실적이 만약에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 다음 언제까지 3분기까지는 다시 한 번 더 이 원전, 자, 원전과 지금 현재 전력이 추가적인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 자, 실적에 대한 지금 현재 불확실성이 있겠으나 우리가 데이터 증설에 적극적인 부분이 어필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 결국에는 이 전력망, 자, 전력망과 더불어서 AI 전력을 끌어다 쓰기 위한 우리가 이 SMR, 이 원전 쪽에 결국에는 다시금 이슈가 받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다고 하면 너가 지금 현재 이 실적이 잘 나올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 어떻게 확신을 가지고 이 SMR이 다시 오를 거라고 얘기를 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최근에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던가 뭐 구글이라던가 여러 기업들이 다 뭘 하고 있죠?
정규.
엄청나게 지금 현재 인원 감축, 자, 구조조정에 들어가죠. 거의 뭐 마이크로소프트 최근에 한 1,000명 내보냈다는 기사도 제가 봤던 것 같고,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냐면은, 자, 이 기업들이 결국에는 인건비로 나가던 부분을 지금 이제 최대한 축소를 시키고, 자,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인건비가 줄어든 부분이 뭘로 잡힐 수밖에 없죠. 자, 이 매출을 냈던 부분에 대해서 인건비가 나가는 게 덜하기 때문에, 자, 결국엔 이게 실적과 이어질 수밖에 없죠. 즉 해고는 많아지는데 우리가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비용을 인력을 해고해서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을 자 끌어올리고 숫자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저는 이 빅테크 기업들이 뭐가 잘 나올 수밖에 없죠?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불확실성은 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런 공포에 매수를 하시는 게 맞고, 자, 주도 섹터 태웅이 뭔가 지금 현재 정책적인 신재생 에너지 부분 플러스 SMR이라는 이 주력 섹터에 있어서 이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우리가 차트상으로서 봤을 때도 그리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우리가 특정 구간에서 계속해서 연기금이 쓸어 담기 시작을 했고, 자, 사모펀드는 그전부터 뭐 꾸준히 담았었고, 결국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주가의 조정이 올 때마다 계속해서 개인만 털리고 이 물량을 계속해서 기관들이 쓸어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자, 지금 추가적으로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의 조정에서는 외인까지 추가적인 수급이 지금 이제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제가 태웅 같은 경우에는 자, 들어가 계신 분들은 자, 1차 매수 타점, 2차 매수 타점, 자, 6월 30일과 지난주 수요일 이렇게 두 차례 드렸던 거 지금 현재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우리가 그렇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 자, 목표가를 조금 어떻게 잡아가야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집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이 이 4만원 구간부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이 한화오션이랑 조금 비교를 해드렸었는데, 자, 4만원부터 우리가 5만 8천원, 자, 이 구간까지 이 태웅이 그동안 이 14년짜리 박스권을 돌파하고, 자, 이 14년짜리 박스권을 돌파하고 지금 현재 이 눌림목 구간인 상황에서, 자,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그 전에 이 매물대가 있던 구간을 절대 한 번에 쉽게 뚫어서 올라갈 순 없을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만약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4만원 구간 근처에서 1차적으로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조금 길게 보시는 분들, 나는 4848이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4만원 구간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자, 눌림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주가가 완전히 눌렸을 때 우리가 담아가자라고 조금 말씀드렸는데, 자, 그 담아가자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어디까지 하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모아가셔야 됩니다. 모아가시는 부분에 대해서 타점을 일단 1차적으로 두 번을 드렸고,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자, 5일선 타고 지금 현재 태웅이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이러한 지금 현재 이 횡보 구간에서 결국에는 5일선, 11선, 21선이 지금 힘을 응축하면서 자, 주가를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더 급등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류장이 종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앞 구간의 거래량이 터졌던 거에 비해서 우리가 고점 구간에서 전혀 거래량 나간 부분이 없고, 그런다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일단 1차적으로 현 구간에서 조정을 주면서 아래 구간에 샀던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를 유발하고, 이 윗구간에 물린 개인 투자자들을 만들어내면서 수급 개선을 진행을 하면서 이 평단가가 낮은 개인 투자자들의 이 수익 실현하고 나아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평단가를 올리는 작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더 41,000원 구간 그 이상까지 가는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더 이러한 N자 파동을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힘을 응축하고 추가적으로 갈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태웅 아마 유튜브 그렇게 찍는 사람들 별로 많지 않을 텐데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이 14년짜리 박스권을 돌파한 이후에 눌림목이라는 게 정말 귀한 자리입니다. 자, 이 귀한 자리에서 우리가 자, 고점 대비는 굉장히 많이 빠져 보일 수 있겠지만, 자, 이 태웅처럼 우리가 자, 이렇게 투명하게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주는 종목이 어딨어요, 우리 주주님들. 자, 이렇게 지켜주면요, 손절가도 굉장히 짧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손익비가 정말 너무나도 좋은 종목이 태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저는 2번, 자, 저는 2번 태웅뿐만 아니라 제가 한전기술이랑 우리기술, 우진엔텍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는데, 지금 모든 이 종목별로 일정이라던가 차트의 모양새가 다 비슷한 상황에서 자, 보시면 태웅뿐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보세요. 자, 오늘 우리기술. 자, 우리기술도 오늘 어느 정도 이 반등하는 흐름 나와줬고, 우리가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이 하락세가 멈춘 모습 오늘 지금 현재 이 보여주고 있고, 자, 마찬가지로 우진엔텍 또한 보시면 오늘 자, 이렇게 하락 추세가 멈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결국에는 우리 종목들이 다 보신 것처럼 단기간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평선을 자, 이격도를 어느 정도 줄이는 작업이 진행이 된 다음에 자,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것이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 내가 태웅 지금 현재 들고 있는데 자, 평단가 상관없습니다. 평단가 상관없이 내가 지금이라도 태웅의 이 매수 타점, 자, 매수 타점과 더불어서 자, 가장 고점에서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이 SMR과 자, 이 SMR 테마들이 어떻게 지금 현재 언제부터 시세가 분출이 될지, 자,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한 걸 우리 주주님들 무료로 한번 소통방에서 자, 공유받기 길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자, 위에 주연이 개인 번호 하나 띄워두겠습니다. 자, 그냥 제가 승인 요청 없이 받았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자, 제 내용을 그대로 베껴가기 때문에 자, 어쩔 수 없이 승인 요청, 자, 승인 요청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자, 위에 보이는 주연이 개인 번호 010-8671-8708, 010-8671-8708로 태웅, 자, 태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태웅 관련해서 제가 자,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 방법, 자, 문자로 넣어드리니까요. 자, 링크와 입장 방법 받아보시고 자, 입장하셔서 지금 현재 제가 계속해서 밀고 있는 게 우리 주주님들 원전, 자, 원전과 이거 결국엔 전력이니까 전력, 그리고 자, 바이오, 자, 바이오와 자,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 자, 네이버와 카카오 등등 우리 주주님들이 자, 이번 시즌에 무조건 잡아야 되는 주도주 위주로 자, 브리핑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태웅 외에 다른 종목을 지금 현재 매수를 하고 싶은데 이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주연이 개인 번호 자, 010-8671-8708, 010-8671-8708로 태웅, 자, 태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매수하는 가격이요. 자, 어떻게 매수를 하셔야 되냐면은 언제 매도해도 상관없는 자리가 왔을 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자리를 제가 가장 손익비 좋게 잡아드리는 거고, 자, 결국에는 자, 매도야 어차피 우리가 매수를 잘했으니까 본인 성향에 따라서 자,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 자, 그래도 가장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급등하는 종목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 급등할 종목을, 앞으로 급등할 종목을 내가 어떻게 미리 시장을 읽고 진입하셔야 되는지, 자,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한 거, 자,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니까요. 제가 좀 전에 바이오 말씀드린 것도 곧 이번 시즌에는 다시 한번 더 바이오가 이 코스닥 대형주들 위주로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자리 봐드리면서 좋은 자리 오는 거 지켜보고 말씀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우리가 7월엔 태웅, 자, 태웅이 이 풍력 관련된 이슈도 지금 이제 7월에 있고, 자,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지금 이제 실적 발표도 있기 때문에 전 7월에 가장 크게 오를 수 있는 우리가 세력주죠. 사실 태웅은 세력주입니다. 이 세력주가 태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태웅 같은 경우에는 자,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세력주라는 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자, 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는 이 태웅, 자, 이 태웅 외에 지금 시장의 이 혼조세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정책 시즌 내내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지금 눌림목 구간이 나온 지주사, 자, 종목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중에서 자, 코스피 5천을 만들겠다라는 공약이 하나 있죠. 자, 이 코스피 5천을 만들려면은 결국에는 주가가 상승을 해야 합니다. 자, 상승을 해야 되는데, 자, 어떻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거냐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이 PBR 0.8배 미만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제재를 가면서 자, 불이익을 주겠다라는 건데, 즉 지금 현재 PBR이 낮은 기업일수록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는 부양 압박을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 지주사들, 자, 지주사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에 지분만 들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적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자산은 많은데 돈은 많은데 이익은 적기 때문에 뭐가 적죠? PBR이 낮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 지주사들이 PBR이 0.8배 미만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자, 그렇다고 하면은 자, 우리 이 상법 개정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PBR을 어디까지 끌어올려야 되죠? 0.8배, 자, 0.8배까지 결국에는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죠. 그렇다고 하면은 PBR이 0.2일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몇 배를 올려야죠? 4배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지주 회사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유동자산이 자, 현금 들고 있는 것만 2,600억, 자, 비유동 자산은 지금 현재 3.4조에 이릅니다. 자, 근데 이에 비해서 시가총액은 비유동 자산 대비 3분의 1에도 지금 현재 미치지 않는 지주사가 있습니다.
자, 현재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해외 수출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3년여간의 박스권을 뚫고 나서 이제서야 시세 분출을 하기 시작한 종목. 자, 앞구간의 거래량 터뜨리면서 지금 현재 물량 장악을 진행한 이후에 자, 거래량 없이 하락과 조정, 시간 조정, 자, 가격 조정을 반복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제서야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시세 분출을 이제 시작하기 한 이 종목 여기에서 지금 시총에서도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된다. 최소 4배는 더 올라가야 상법 개정 관련된 주가가 맞춰질 수 있는 이 종목. 자, 시세 분출을 이제 제대로 뚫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 종목 자, 올라간다라고 하면요. 자, 그전 전고점 그 이상까지 돌파하고 쭉쭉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 구간도 아직까지도 주가가 추가적으로 4배는 상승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 유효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보이는 주연 개인 번호 010-8671 자, 8708 010-8671-8708로 자, 히든, 자, 히든이라고 남기셔서 딱 100분만 함께 모집해서 끌고 가려고 합니다. 너무 많이 하시면 자, 차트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딱 100분만 함께 하려고 하니까요. 자, 위에 보이는 주연 개인 번호 010-8671-8708로 히든. 자, 히든이라고 남기셔서 시세 분출을 이제 제대로 시작하고 추세전환을 하기 시작한 이 종목 절대 아직까지 매수 기회니까요. 자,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촬영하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답장 잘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